자, 하이고 반갑습니다. 난리 났다, 오늘. 야, 오늘의 고인특집. 진실의 갈란. 예. <laughs> 어. 자, 오늘 또뭐 형이 대충 고통받을 거라고 생각했지. 아니야. 오늘 고인특집. 야심찬 포부를 한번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백렙 갈란 투급이 6만이에요. 고인치고 나쁘지 않았다고. 그리고 이로 옛날에 갈란 개성 기억나나. 추억 돋지 않나요? 자, 단일 적군에게 강압효과 걸리는 거야. 갈란 게임 딱 걸리는 거지. 갈란 게임 그자석한테딱 걸리면 어, 무조건 갈란만 때릴 수 있어. 그지? 그다음에 그 다음에 그자석이딱 때릴 때 디버프 효과가 안 걸린다. 정말 특이했었어요. 그러다가 그러니까 이제 계금까지 있으니 계금이 감히 갈란 앞에서 패를 가지고 장난을 쳐 랭업 착하다 하면 석화. 옛날에 그투석화덱을 랭업 올리다가 지각 석화되고 막. 아, 추억 돋는데요 오늘 그 사건의 현재 아, 사건의 현재가 아니고. 어. 시단요 틀어봐봐 사건이 아닐 수가 있어요 자 갈란이 뭐가 있었냐면 벌사리 촥 이거 쎄다 증폭 원조 증폭이야 이마 원조 증폭 그래가지고 우리도 증폭하면 또 누구있노 우리 라그 부부 어, 적군에게 어, 능력치 감소 디버프 딱 들어가면 공격력 버프 3개 받아 보니까 우리 아내가 또 어떻게 합니까? 시작하자마자 어, 능력치 감소 디버프를 2개 걸어 보니까 자, 좋죠. 지금 이 상태에서 거기다가 그 디버프의 개수에 따라서 기본 능력치 상승 시켜주고 이 정도 어떤 메커니즘을 갈란에게 선물한다. 갈란이 앞면 한번 따는 그런 장면이 나올 수. 있... 있을까? 응. 자, 고인 특집, 가란 편입니다. 우리 가란이가, 어, 잠깐, 어? 어, 야, 뭐고, 시작부터 후턴 잡혔고요 자, 암멜한테, 암멜한테 갈란 게임 을렸다 야, 암멜아, 너는 이제 갈란밖에 못 친다. 디버프, 암멜로 디버프가 없구나. 잠깐만, 알라, 어. 치보세요, 한번. 우리 갈란 투급 6만이야, 그래도. 치보세요. 달란밖에 못 쳐서는. 어우 이거 죽을 뻔했네. 야 이거 지금 앞에서 막 봉돌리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하느냐 이거. 근탈인데, 근타르 지금 야, 할게 없다. 야, 잠깐만 형 잠. 야, 저할게 없. 잠산참. 야 이만이 이만이 전이라고 전쟁인데. 자 우리 갈란이. 자 이거는 손톱을 뺏겠어 그래요. 여러분 잠깐만 조금 진정해 봐봐. 오늘 그림 한번 나온다. 오케이. 우리 갈란 살았나요? 오케이, 갈란 살았어. 갈란 필살기 나오면 끝나는 거야, 너는 진짜. 자, 여기서 한번 보자. 우리 한번당기고요 뭐가지 한번탁 따고, 갈란의 벌살이 갑니다. 슈엎! 자, 강타 당겼지 탁! 한번 따고, 25만, 25만씩 나와야 되는데, 약간 2만 얼마라고? 촤 7만! 야, 갈란 필살기 준비했다너못 막으면 끝난다, 진짜. 갈란 얼마나 무서운지 생각하나? 크리티칼 오버, 벅 때리고, 그다음부터 벌살이가 그냥, 어? 잠깐만, 형, 어, 누나, 누나! 우리 갈란, 우리 갈란 필살기 좀 냈었단 말이야. 나 삐졌다. 우리 갈란 삐졌다. 멈춰! 자, 드디어! 이런 추억의 날이 있나? 갈란 거인 특집이! 뭐 이게, 이사박사장님이야박사장님 <laughs> 만약에 사람이시면, 우리 저기, 어, 구스 아우가 왜 갈란, 뭐 갈란이 새로 나왔나요왜 이런 놈. 아, 형님 AI다. 형님 AI에요. AI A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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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I. 갈란을 살려주셨어. 잠깐만. 갈란아, 우리 멋진 장면만 한번 하고 나가자. <laughs> 야, 요거, 요거 멋진 장면 나온다. 촥! 8만. 신부 입장! 빡빡빡 11만 6천. 자, 간다! 이성벌사리 촥! 구만그천 봤나? 야! 갈라니 누굴 잡았다고? 마왕 리무르를 잡았습니다. 마왕 리무르를 이게 시발 고인 특집이 짜릿함이야. 구멍 구체 나오는데 나쁘지 않지. 그 옛날 그 옛날 갈라니 이 정도면 지금 막 스토리 가 얼마나 많이 진행됐어그 옛날 갈라니 막 에스카인 그냥 툭하면 뭐가 잘라지는 그어 그다... 갈라나 갈라 나퇴근했나? 아... 어... 우리 갈라 떼졌어. 우리 갈라 상처밖에 하지 마세요. 우리 갈란이, 얼마나 귀여운 친구인데. 어, 고인 특집이 돌아왔습니다. 야, 첫판에 재기라 첫판에 저기. 갈란, 뭐고, 이거, 야, 오늘 왜 이러세요, 진짜? 아니, 저기, 형들, 진짜, 오늘, 선턴을 안 주시네, 우리 갈란한테. 우리 갈란 한테서 랭업 같은 거한번 해보지, 랭업 같은 거. 랭업, 랭짜 같은 거. 야, 갈란 게임 누구한테 걸렸노? 갈란 게임 누구, 오늘의 갈란 게임 희생자는? 희생자는 누구입니까? 갈란 1.4 하는데, 잠깐만. 갈란 굉장히 위협적이 보이죠, 지금. 갈란 게임은 지금 마왕님으로 한테 걸렸습니다. 자, 우리 마왕님으로 또한번 따드리도록 할게요. 자, 가자. 갈란아, 한번더 가자. 촥! 팍! 9만. 신부 입장! 빡빡빡 13만 4천. 갈란아, 니4짝만 하면 돼. 촥! 와하하하하. 갈란 수상소감. 아, 우리 팀원들이 밥상을 아주 근사히 차려놨는데, 저는 숟가락만 들었을 뿐인데. 자, 우리 숟가락꾼 갈란. 아직 살아있습니다. 오! 어, 어, 어. 자, 우리 갈란. 어, 죽이지 마세요. 우리 갈란. 제발. 나가쁜다. 나 갈란 죽으면 상치만다 형. 진짜. <웃음> 근타르네. <웃음> 야, 갈란이 얼마나 당황했겠어. 근타르가 뭐였더라? 야, 갈란아, 참선찬은 보이죠? 너의 참선참선찬을촥 참산, 한번 하고요. 자, 갈란! Yeah, 참선차! 어마어마5만마어 야, 전쟁이 어마어마한. 너 들어는 봤어? 우리 때는 말이야, 저 5만 어마만나와도어 무섭고 그랬어. 어. 자, 어 크리티컬 오버. 뭐, 야, 잠깐, 형 잠깐만, 그렇게 우리 갈람 필살기 한번 쓰게 해주세요. 누나, 잠깐만. 오케이. 우리 AI 누나 착하다. 어, 깜짝이야. 나 갈란한데 오는 줄 알았네. 우리 AI 누나 착하다! 야, 끝났어. 우리 갈란 열받았다. 크리티칼, 어, 어, 뭐고, 왜 저쪽은 많이 열받았네? 누나 봉좀 돌리지 마세요. 진짜, 우리 갈란 진짜 얼마나 기죽겠노, 진짜. 갈란아, 할수 있어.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자, 아 잠깐만, 아, 자, 잠깐만요. 아, 지, 저, 저, 아, 저, 저기요. 아, 잠깐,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시간이 너무 오잖아. 자, 이거 두장 던지고 할수 있었는데. 자, 가자. 갈란아, 가 이길 수 있어, 임마. 크리티칼! 어머! 야, 야, 잡, 잡을 뻔렸다 야. 야, 구스, 조그만 패, 제대로 톡톡 두번 던지고 찍었으면, 오늘, 유튜브 각이 게 지금, 유튜브가 폭발할 뻔 했는데. 야, 우리 다이 잡은 거를 기억하면돼 이거 진짜, 내가 실수 안 하고 방금. 어? 어머, 야, 칼란 살았어. 야, 칼란몇집 봤지? 우리 칼란몇 집. 다이 누나. 아, 이 누나가 진짜. 오늘 고인특집 한 판이라도 이길 수 있었지. 자, 오늘, 조금 자. 오늘의 고인특집, 갈라 특집입니다. 야, 드디어, 야, 이첫판을 자. 이거 첫판을 하는 거야. 알았지? 여러분들. 자, 이거 앞에 싹다 있고, 어? 댓글에 딱 몇, 몇 분, 몇초 결투 시작 이렇게 좀 남겨줘. 여기부터 결투 시작이야. 자, 갈라! 처음부터 버프 3개 받았습니다. 버프 3개 받고, 야, 이 정도면 지금, 어머나, 저, 구리도, 야, 저거 신부 잡아야 되는데, 신부 안 잡으면 우리 끝난다, 지금. 자, 갑니다! 그 옛날 갈라이 돌아왔다 67,000신부 입장 빡빡빡 97,000 갈라니 이긴다 이거 <목소리> 73,000나쁘지 않았죠 딜나쁘지 않지 자 누나 잠깐만 갈라 한, 한 방에 뭐고 한 방에 갈라이 누나 잠깐만요 아 이거 내가 또첫 첫날 만들어준 그덱기잖아야 이거 오늘 한번 이길 수 있냐 이거 진짜 형 진짜 형 어떻게 해야 돼? 이게, <laughs> 강정되네. 야, 형이 강정한 거 아니다. 이 미친 애플레이어가 뭘좀 아는구만. 내 마블, 개 마블, 이씨. 멈춰! 아, 우리 가란이 이렇게 약할 리가 없는데. 저결투에 와, 또 뭐, 거인들 막 서있고, 이게, 와, 저 30, 아. 하... 자, 보자! 그래 이걸로 가자. 3 6 8 0 0 0 따고 받아라! 축! 팍! 치고요. 갈라라할수 있어. 팍! 됐나? 어? 해서야 갈란 라 앞에서 무릎 꿇어 인마 AI야 니 당황했지? 갈란한테 라 갈란한테 맞아서 너무 놀래버렸네 자 이겨낼 수 있어요. 야, 비델리 나오고 이러는데 갈란이라니요 <laughs> 잠깐 누나 아 그쪽? 오케이 누나 고마워 자 이번에 여러분 각 나왔다. 유튜브 각 나왔다. 봐봐봐, 봐봐봐 참선차한번 해주고 사크당 한번 따고 갈란 때리면 안 돼. 그러면 쳐차 찬당하거든. 자 이렇게 갈란 필살기 만들면서 참선참한 사크당 쇼핑한다. 자이 정도 이 정도 선에서 자 우리 갈란 이번에 아까 우리 다이앤 못 죽였던 거 죽여보자 한 번. 우리 갈란에게 깍두기로 좀 끼워주자 갈란야 누나 진짜 자, 아 누나 잠깐만 진짜. 아 진짜 한 번만 진짜. 아이 진짜 확 진짜. 아, 저 누나 진짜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이거, 어? 우리 갈란이가 한번 다시 새 출발해볼라는데, 완전히. <laughs> 아니, 저 누나 지금 갈란 게임 걸린 것도 아니면서. 아, 갈란 게임 저 누나 걸렸었나? 몰라, 씨. 나가, 봐 오전 영승 월요일 출발 좋다, 아주 그냥, 어? 야, 나 이렇게 또 아름다운 승률 처음 봤네. 0%야, 승률이. 야, 형이 승률 0%야. 자랑스럽지? 어, 아, 감동이고, 씨. 자 결투에 출합니다. 발제 제발 우리 한번 또 31만 5천이네. 아 제발 진짜 시자. 갈란 게임이 들어갔는데 갈란 게임 들어가서 더 무서워요. 갈란 때릴 거잖아. 아 회불 걸리고 있고요. 차라리 봐봐 만부르한테 갈란 게임 들어갔으면 회불이 안 들어와. 알겠지? 얼마나 무서운 그거였는데 그게 자한명 죽일 수 있을까? 자, 죽일 수 있어. 야, 기운 내자. 구세야, 기운 내자. 378,000. 자, 우리에겐 신부가 있다. 새 신부 팍팍팍. 오! 야, 갈란아, 숟가락, 숟가락 얹어. 벌살이 착! 12만. 야, 갈란 벌살이 12만. 지렸죠, 방금. 지리지 않았을까? 약간, 찔끔. <laughs> 자, 이제, 야, 갈란게임 누구한테 들어갔노? 갈란게임 딴 데로 튀지 않았던가? 아, 아, 튀질 않는구나. 되게 옛날 개성이다. 어, 야! 아니, 진짜, 갈란 게임 돌리지도 않았으면서 왜갈라 때려요? 마무리는, 야, 씨, 이건 뭐. 야, 이게 진짜 내 승률을 내가 어떻게 한 거야, 이거. 야, 가능하지? 가능해! 턱! 신부 입장! 이것은 아, 어무 때나 내가 왜 이렇게 짠해 보이냐, 나 스스로가 지금. 자, 우리 브리닐리가다 해결하자. 갈란이 똥싼거 치워보자, 한번. 똥 한번 치워보겠습니다. 자, 이걸, 야, 우리 이걸 진짜, 아, 우리 곁을 먼저 떠나버렸던 나의 동료, 하늘에서 보고 있을 나의 갈란에게 이 승리를 바칩니다.